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가 주기도문은 내용을 이제 다 끝내놓고 우리가 이제 지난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우리가 주기도문에 관한 내용을 계속 살펴보겠는데 12번째 시간으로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들은 굉장히 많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도 많고 또 하지 말라고 하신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콕 집어서 이렇게 하라라고 얘기했던 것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라라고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하신 것을 꽉 딱 하나 이렇게 끄집어낸다면 그것은 기도에 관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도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얘기하신 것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보면 아, 이거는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구나. 그냥 어느 정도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 말 속에는 이렇게 배워라, 이런 기도를 배워서 이렇게 너희들도 기도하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합시다. 기도도 배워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할 때가 많아요. 뭐 기도 그냥 하면 되지. 그러니까 날마다 기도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기도를 안 배웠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할 줄을 모르는 거죠. 아니, 어떻게 하는 게 기도일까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다 보니까는 사실은 이게 기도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이게 기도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고 지나가는 기도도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부르짖고 기도하면 되는가, 그냥 어떻게 그냥 막 내가 원하는 것만 나열하면 되는가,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우리가 기도를 하지만 정작 우리가 기도를 잘 배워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올바른 기도가 중요하겠죠. 정확하게 기도하는 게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적어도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는 따라합시다. 중언부언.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사실은 주님께서도 잘 알아듣지 못해요. 여러분들 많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막 횡설수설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횡설수설하면 여러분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까요? 못 알아들을까요? 잘 못 알아듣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도 마찬가지겠죠. 물론 우리의 마음과 심장과 폐부를 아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아시겠지만 중언부언하면서 그냥 막 의미 없이 나열하는 그런 기도가 된다면 사실은 우리가 기도를 해도 온전한 기도가 되지 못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는 뭐 하라고요? 이렇게 뭐 하라고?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야말로 그 주기도문의 정신을 따라, 내용을 따라, 의미를 따라 우리가 기도하게 된다면, 그 기도를 배워서 기도하게 된다면 우리의 기도는 차원 높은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기도인 것 같지만 주기도문의 정신을 따라서 기도하는 기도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잖아요. 이렇게 하라. 여러분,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하면 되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예요, 그게. 예, 뭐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뭐 학교에 뭐 수석하고 입학하는 뭐 사람들한테 어떻게 공부했어요 하면 제일 교과서처럼 나오는 대답이 뭡니까? 교과서로 공부했어요. 교과서로 공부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과서가 뭐냐? 기도의 교과서, 주기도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더 이상 방향성을 잃는 그런 기도가 되지 않고 가장 명확하고 정확한 목표를 가진 기도가 되도록 기도를 시각화하는 작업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시각화한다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시각화되어지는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주기도문의 내용을 따라서 우리의 기도를 재정비하는 작업들도 필요하고요. 우리가 지금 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의 정신을 따라가고 있는 건 맞는지를 점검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예수님이 강조하신 부분에 우리가 어떻게 그 기도를 담아서 기도할 것인가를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솔직하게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합니까? 적게 합니까? 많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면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해요. 그러면 그나마 적은 시간에라도 기도하는 그 시간이야말로 집중적으로 정확하게 길을 잃지 않고 방향성을 가지고 예수님이 강조하셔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그 기도를 따라 기도한다면 여러분들 그 기도는 폭발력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 하루에 몇 번 정도는 기도하자? 적어도 3번 정도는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주기도문을 따르는 기도가 될 때, 이렇게 기도하라는 주기도문을 따르는 기도가 될 때 그 기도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기도를 다시금 재정비시켜 나가는, 그리고 온전한 기도가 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제 제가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샘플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긴 할 텐데, 제가 이제 해보니까 한 3분 정도에서 5분 정도 사이예요. 이게 함께 우리가 따라 읽으면, 따라서만 하면 한 3분 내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문인데, 이 기도문을 적용해보서 한번 기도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방식으로 적용을 해서 기도하시면 무궁무진한 방법으로 기도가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기도 어떻게 할지 모르시잖아요, 여러분들. 물론 잘 아시죠? 기도의 베테랑들 여기 다 모여 계신데, 그죠? 막 기도의 별들 막 달고 계신 거 제가 보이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다 이제 코팅까지 하자고요. 좀 멋지게. 예. 그래서 멋진 기도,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짧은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이와 같은 방식으로 기도하면 기도의 방향성도 잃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샘플로 여러분들에게 함께 할 거예요. 지금 함께 기도를 한번 해볼 텐데, 지금은 이제 자녀를 위한 기도를 제가 기도문을 만들어 왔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걸 바꾸면 돼요. 자녀를 나로 바꾸면 되고, 우리 순원으로 바꾸면 되고, 우리 선교회 회원으로 바꾸면 되고, 엄마 아빠로 바꿔도 되고, 또 누구로 바꾸면 될까요? 직장 동료로 바꿔도 되고, 친구로 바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바꿔나가면 기도가요, 여러분들 딱 정확한 기도가 나온다는 거죠. 어떻게 기도하는지 우리 한번 보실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함께 먼저 그 주기도문에서 나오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그것을 풀어낸 기도를 자녀를 위한 기도할 거예요. 물론 여기서 자녀가 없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예, 우리 뭐 청년들도 계시고 뭐 자녀 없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한번 띄워주세요. 제목은 주기도문을 따르는 자녀를 위한 기도문이라고 제가 정해봤어요. 자, 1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내용을 다음의 기도문에 담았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님, 우리 아이에게 허락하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창조주이심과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오늘도 고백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오늘 하루 우리 아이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아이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이루어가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순종하여 이 세상에서 진리의 길을 잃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첫 번째 청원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여기다 담은 거예요. 예. 두 번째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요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를 한번 기도문으로 정해봤어요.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아이의 삶 속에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오늘 하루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해야 할 모든 일들과 가야 할 곳과 만나게 될 사람들과 모든 대화와 행동들과 모든 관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이끄시며 채우시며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힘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이런 기도를 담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해볼까요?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내용을 가지고 다음과 같은 기도를 담아봤습니다. 다 같이 시작. 주님, 우리 아이가 오늘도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구원의 확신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며 사랑하며 용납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만약에 이 기도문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여기에다 어떻게 할까요? 주님, A라는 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을 바라보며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해주세요. 이렇게 구원을 청원하는 기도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꿔서 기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청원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기도문 딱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 우리 아이에게 오늘도 세상의 유혹이 끊임없이 다가올 텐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셔서 악한 유혹을 이기게 하시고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모든 연약한 것들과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피곤함과 우울함과 분노 등의 마음을 치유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풍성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시작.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시작. 주님, 우리 아이가 오늘 하루를 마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자신의 삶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니까 기도가 어렵나요? 쉽나요?
참 쉽죠. 이게 기도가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누구의 기도를 따라하는 거니까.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그 기도를 우리가 따라서 기도해보면 그 기도에 담겨질 내용들도 무궁무궁하지만 사실 제가 시간상으로 지면상으로 줄이고 줄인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들 우리 제자훈련 때도 이런 기도문을 한 번 했었죠. 기억나시지 않죠? 나죠? 그래서 그거 나눠드렸는데도 사실 그거는 좀 많이 길게 해가지고 사실 그건 다음 주에 하려고 그래요. 우리 개인을 향한 기도의 제목을 좀 더 풍성하게 하는 방법이 뭘까를 생각해보면서 그걸 제가 지금 다듬고 있어요. 얼마 전에도 저희 우리 제자훈련 때 그거를 나눠드려서 함께 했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이 기도문을 할 때에는요 3분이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내 자녀를 위해서 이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한다면 굉장히 정제되어 있죠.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올바른 기도죠. 누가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자녀가 하나면 3분만이면 충분해요. 자녀가 세 분이면 10분이면 충분한 거예요. 아니면 자녀를 묶어서 기도해도 돼요. 첫째, 둘째, 셋째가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사실 충분하게 3분이면 기도할 수 있는 것에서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기준에서 막 벗어나지 않고 여기에서 조금 조금씩 살을 붙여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두 번째 청원에서 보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한번 거기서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나오죠. 거기 내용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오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자신의 처한 상황에서 지혜를 주시고 처한 상황에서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고 여기 나와 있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될까요? 오늘 하나님, 우리 아이가 오늘 면접을 보게 되었어요. 주님께서 필요한 지혜를 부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오늘 그 시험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그것이 기억나도록 공급해 주세요. 오늘 주님, 요즘 선 보는 사람 있나요? <laughs> 오늘 우리 뭐라 그럴까요? 오늘 소개팅을 나갔어요. 굉장히 오래된 얘기죠. 소개팅을 나갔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한눈에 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뭐 이렇게 <laughs> 아멘? 그런 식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달라고 얼마든지 거기에다 살을 붙여서 좀 더 자세한 상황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중요한 게 이거예요. 기도는 3분에서 5분에 불과하지만 적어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핵심적인 모든 상황들을 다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기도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기도를 자녀를 위해서 하루에 3번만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3분, 10분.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오늘 아침에 우리 함께 말씀 나눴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함이 아름다움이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의 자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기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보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요즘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주기도문의 정신을 따르는 기도를 내가 계속 한다고 하면 우리 자녀들도 좋겠죠, 여러분? 그 기도를 받는 대상자도 너무나 좋겠죠? 왜요? 하나님이 들으시니까. 그런데 제일 변화되는 사람은 누굴까요? 나 자신이에요. 내가 올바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정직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주님의 가르쳐주신 기도의 정신을 따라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 그것도 축복이지만 그 기도를 하는 나는 더 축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거기다 대고 누구를 집어넣는 겁니까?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나에게 역사해 주시고 나에게 채워주시고 내가 십자가의 은혜를 알고 살아가게 해주시고 하루를 마칠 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고백하게 해주시고 그 하루를 세 번을 그렇게 기도해 보시라고. 또 순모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또 여러 가지의 자녀의 자리에 나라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교회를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기도에 그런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기도를 잘 못해서 기도가 짧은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래, 아, 목사님 기도 막상 하려니 기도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요? 천지가 빽가리 기도 제목인데? 여러분들 우리 순원들 몇 명만 놓고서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10분 아유 금방 가죠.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기도를 안 하고 기도가 짧은 이유가 어디 있느냐면 기도를 배워보지 못하고 기도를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익숙해질 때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뭐냐면 익숙해질 때까지 보고하세요. 익숙해질 때까지 어떻게 하라고요? 보고하시고 그거를 내 언어로 좀 바꿔보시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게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그 방법으로 기도를 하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얼마든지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확장돼요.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은 여기다가 여러 가지를 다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기도문은 기본적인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에 우리는 더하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막 거기다가 거기다 기본에 더한다는 게 우리의 의미를 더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더 많은 기도를 그것을 통해서 확장시켜서 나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지만 어쨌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기도는 기도의 자리에서 배웁니다. 기도는 무릎 꿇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으로 마음으로 기도해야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나와야 돼요. 엎드려야 되고 해야만 하지는 거예요. 기도예요, 여러분. 절대로 기도는 관념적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는 기도 자리에서 배워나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기도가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이 우리의 삶에 실제로 뿌리 내려서 기도가 풍성해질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풍성해지는가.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도는 어디서 배워야 된다? 기도의 자리에서 배워야 돼요. 다시 한번, 기도는 기도의 자리에서 배워야 한다. 절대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가정에 기도의 골방이 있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뭐 그게 없으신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나는 기도의 골방에서 기도합니다. 예, 감사한 일이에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는 걸어다니면서 기도합니다. 예, 감사한 일이죠. 나는 이게 누워서도 기도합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공인된 기도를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자리를 하나님이 공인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기도의 골방에서 기도하는 거 우리 훈련하셔야 돼요. 이제 그것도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늘 언제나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셔야 돼요. 제일 좋은 자리는 교회의 자리, 성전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좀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아, 나 기도합니다. 내 생각으로 다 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안 믿어요, 여러분. 그거 믿지 마세요. 여러분 스스로도 믿지 마세요. 그건 기도가, 물론 그것도, 그거 기도 아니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건 좀 이상하지만, 기도이지만 그거는 기도가 아니고, 기도이지만 아니고, 아니기도 하고 기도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셔요. 어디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제발. 그래서 어떤 방식이라도 여러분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주님을 향해 기도하시고, 그래서 기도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요즘에 왜 기도가 늘지 않지? 기도의 능력이 사라지지? 기도에 왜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지 했으면 이제 하셔야 될 때예요. 더 이상 그냥 뭐 이렇게 하지 저렇게 하지 하면서 퉁치면서 하지 마시고, 누군가가 해주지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누가 해야 됩니까? 스스로 해야 돼요. 스스로. 그래서 생각에 머물지 마시고 기도는 해야 기도입니다. 기도합시다. 기도 배웁시다. 기도자가 됩시다. 한번 따라할까요? 기도합시다. 기도를 배웁시다. 기도자가 됩시다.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기도합시다. 기도를 배웁시다. 기도자가 됩시다. 할렐루야.